자, 이천십육 년 시월 학평으로 나온 문제고요. 선생님이랑 같이 볼게요. 사 차 함수의 도함수의 그래프 삼 차겠지? 삼 차가 그림과 같고 라고 돼 있고요. 자, 에프-이, 에프 영, f' 아, 어, 루트 이죠. 루트 이는 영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에프 영은 일, f 루트 이는 마이너스 삼일 때, 자, 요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m의 값의 합은이라고 했는데, 자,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, 일단 우리한테 도함수를 줬으니까 이 도함수를 가지고 원함수를 추론을 하고, 그 원함수의 개형을 가지고 특정 구간에서의 함수값을 부호를 추론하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괜찮습니까?
네.
좋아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봅시다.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, 여기가 영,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이. 이렇게 됩니다. 괜찮죠?
네. 네.
그러면 자, 보세요. 일단은 마이너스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또 감소하다가 또 증가하는 이런 모양이겠지.
네.
자, 그럼 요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, 여기, 요거 간격이 다 똑같으니까 우리는 요 감소 증가가 완벽한 W 모양을 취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나요?
네.
음. 자, 그렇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요마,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이, 여기는 루트 이, 여기는 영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?
네.
음. 자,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에프 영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영, 일이겠네요. 자, 그럼 영, 일이니까 요거보다 밑에 얘가 이렇게 싹 지나간다는 걸 얘기할 수가 있겠죠.
네.
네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그러면 우리가 함수값을 좀 추론을 해봐야 되는데 f 루트 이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우리는 요거까지 얘기할 수 있겠네. 요렇게 돼서 요 선이 얼마다? 마이너스 삼이다.
네.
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이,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이, 마이너스 삼이다. 어떻습니까?
맞아요.
괜찮죠?
네.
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어, 이 우리가 비율 관계 아는 걸 먼저 적용을 해보면 그거 선생님이 한번 얘기해 줬었는데 완벽한 요 대칭형 W 모양 있죠? 그랬을 때 요렇게 긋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요렇게 올라왔을 때 요게 일 대 얼마였는지 혹시 기억나니?
루트 삼이요?
어, 루트 이거든요. 그 루트, 어, 루트 삼은 우리가 삼 차에서 요 변곡점 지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걸 기준으로 요만큼을 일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루트 삼이 되는 거고요.
아, 네.
자, 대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는 일 대 루트 이가 됩니다.
네. 네.
자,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 요렇게 그었을 때, 요렇게 그었을 때 여기서 요거 대 요거가 얼마? 일 대 루트 이가 되는 거죠.
네.
그렇게 되면 여기에 x좌표는 이 된다는 거 이해되니?
네.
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?
네.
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이제 요거를 적용해 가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이건 무슨 뜻이냐면 m과 m 플러스 일을 넣었을 때 두 개의 부호가 어떻다? 다르다.
네.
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?
네.
네. 자, 그러면 보세요. 여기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일은 어디 있을까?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왼쪽에 있겠죠.
네.
그 다음에 똑같은 쪽에 이쪽에 일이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가 있겠죠. 선생님, 저는 비율 관계를 몰랐는데 어떻게 할까요?
네.
근데 그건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보세요. 여기 들어갈 게 정수죠.
네.
그러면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걸 알았으면 여기가 영이라는 걸 알았으면 당연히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다는 걸 알았을 거고 당연히 우리는 습관적으로 지금 당연하게도 논리적으로 마이너스 이 값도 넣어보지 않았겠습니까?
네.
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?
네.
음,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. 지금 여기서 f'x가 이렇게 생겼고 얘를 가지고 우리가 도함수의 식을 쓴 다음에 지금 우리까지 우리 지금까지 식 썼어요, 안 썼어요?
썼어요.
어, 식은 안 썼죠, 한 번도.
아, 아, 안 썼어요, 여기서.
네, 식은 안 썼어요. 지금 우리가 완전히 기하적으로만 한 겁니다. 자, 일반 해설지에는 이게 어, 기하적으로 하기보다는 식으로 한번 했었, 했었을 거야, 요거를. 어떻게 하냐면 x, x 플러스 루트 이, x 마이너스 루트 이, 앞에 뭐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니까 뭐 a, 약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게 f'x라고 본 거죠.
네.
그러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을 a, ax 네 제곱 이렇게 시작된다고 치면 얘는 이제 여기는 사에이라고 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썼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쓴 다음에 사에이의 x에 x제곱 빼기 이가 되고 사에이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에이엑스 이렇게 되, 되는 거죠.
네.
자, 그럼 얘를 우리가 뭐 합니까? 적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에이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x제곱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여기 플러스 c 붙게 되고 영,일이니까 c가 일 붙고요. 그 다음에 루트 이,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서 a 값이 밝혀져서 a 값은 일 되니까 요것은 이렇게 해서 x 네 제곱 빼기 사엑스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.
네.
이해가 되세요?
네.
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이긴 한데 우리는 지금 식 하나도 안 쓰고 그냥 그리, 그래프로 온 거예요.
네.
어, 어떤 것만 보고, 아, 여기서 간격 똑같으니까 완벽한 대칭형, 그러니까 변곡점 지나니까 이거 완벽한 대칭형 그래프겠구나. 그래서 에프영 일 줬고, F 루트 이 줬으니까, 그러면 여기에서 극대극소값 다 줬네. 그래서 X축 대략적으로 그려주고, 그 다음에 Y축 잡아주고, 이렇게 Y축 잡아준 거죠. 이렇게 Y축 잡아준 다음에 우리가 높이, 여기서는 y는 일, y는 마이너스 삼 그어가지고 비율 관계로 지금까지 온 거예요.
네.
이해되시죠?
네.
음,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영 넣고 마이너스 일 넣고 그 다음에 당연히 마이너스 이가 어디 있는지 확인해 봤었어야죠. 그죠?
네.
근데 그러려면 어차피 이 친구 한번 식은 있었어야겠네. 선생님, 그럼 기하적으로 온 사람은 식은 어떻게 쓰나요? 네, 어떻게 쓰냐면요. 자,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요선입니다. 요선. 보이시죠?
네.
자, 그럼 요선 가지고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. 뭐, 물론 밑에 마이너스 삼 선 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에프엑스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영에서 중근을 가지고 마이너스 이랑 이에서 실근을 가지니까 에프엑스 빼기 일이라고 하는 것은 x제곱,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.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은 플러스 일 되니까 어때요? 아까 구했던 거랑 똑같습니까?
네.
네, 보이시죠? 자, 그 다음에 선생님 다른 건요. 네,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게 되면 얘는 누구랑 누구를 근으로 갖냐면 마이너스 루트 이와 루트 이를 중근으로 가지니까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것은 x 플러스 루트 이의 전체 제곱, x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전체 제곱의 어, 최고차항의 계수. 아, 최고차항의 계수요. 그렇죠, 그렇죠. 최고차항의 계수 원래 뭐 k라고 썼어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어차피 뭐 하면 되니까 F 루트 이는 얼마면 되니까 요거.
마이너스 삼이요.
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요거서는 요, 여기서 k가 어차피 일 나왔을 거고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가 빼기 삼 이렇게 되죠. 그럼 요 경우에는 에프영은 일 이거 이용해 가지고 여기 앞에 k가 일이라는 걸 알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.
네. 네.
그래서 요렇게 알아내든 아니면 요걸로 알아내든 상관은 없어요. 그래서 그림을 보고 알아내시면 됩니다. 이해되시죠?
네.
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에프엑스가 식이 어떻게 나온다? x 네 개, 사엑스 두 개, 플러스 일. 누가? 에프엑스가. 됐습니까?
네.
음. 자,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됐는데 중요한 거는 어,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요. 기하적으로 하게 되면 뭐가 좋은 점이냐면 사실은 식이 없어도 전부 다 파악이 되죠.
네.
그죠? 이건 식이 있으면 여기서 요거 하나씩 넣어가면서 부호를 직접 볼 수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얘네들이 들어갈 거는 정수니까 어떤 하나를 넣게 되면 그 다음 정수 바라보면 되잖아요. 자, 그럼 마이너스 이 넣었다고 해봅시다. 자, 그럼 일단은 m에다가 선생님이 마이너스 삼 넣었다고 해볼게. 그럼 마이너스 삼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도 플러스지?
네.
그러니까 얘는 탈락이죠. 마이너스 삼은.
그럼 마이너스 이 넣었다고 해보자. 그럼 마이너스 이, 에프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이에서는 양수, 마이너스 일에서는 음수니까 양음이니까 곱하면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이일 때는 된다는 거예요.
네.
그 다음에 두 번째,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일과 여기는 영이 될 텐데 마이너스 일일 때와 영일 때 두 개의 부호가 다릅니다.
네.
그 다음에 영일 때도 똑같이 영과 일에서 부호가 다르죠.
네.
그 다음에 어, 일 넣었을 때도 일과 이에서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니까 일 넣었을 때도 다르죠.
네.
그 다음에 이 넣었을 때는요. 이 넣었을 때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안 되죠. 둘 다 축보다 위에 있으니까.
네.
그래서 이는 안 되고. 그러면 전체적으로 몇 개다? 네 개다. 다 더하면 얼마다? 마이너스 어, 이다.
일 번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선생님이 중간에 수식으로 잠깐 보여주긴 했지만 우리가 비율 관계를 알고 기하적으로 그릴 줄만 안다면 사실 요 문제에 한해서는 요 문제, 요걸 구하는 거에 한해서는 이 식이 필요가 있었어, 없었어?
없었어요.
네, 없었다는 거죠. 이해되십니까?
네.
네, 그래서 요렇게 그릴 수 있었고 답은 일 번이 나왔다는 거니까 잘 복습해 두십시오.
네.
음.